올 추석 연휴는 코로나19 확산으로 고향 방문 이동 자제와 생활 방역 수칙 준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10월 11일까지 추석 특별 방역 기간으로 지정하고 분야별 종합 대책을 내놨습니다. 김윤정 기자입니다.
추석 연휴 기간 부산 지역 봉안 묘지시설 8곳은 전면 폐쇄됩니다. 대신 온라인 추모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고위험 시설에 대해선 2단계 거리두기를, 종교시설은 비대면 예배 원칙을 유지해야 합니다. N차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미등록 불법 다단계 사업설명회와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투자설명회 등 모임도 금지합니다. 그러나 감염병 전담병원과 선별진료소 등은 정상적으로 운영하고 자가격리자에 대한 24시간 모니터링 체계도 정상 가동합니다. 침체된 지역경제의 활력을 위한 7대 경제안정대책도 마련됐습니다. 온누리 상품권의 한도와 할인율 확대, 동백전 제로페이 경품 이벤트가 실시됩니다. 생활안정을 위해 집합금지 고위험 시설과 지역 관광업계에는 위기극복 자금 등을 지원합니다. 연휴 기간 재난안전 상황실을 24시간 운영합니다. 시와 구군의 대책반별 종합상황실을 운영해 각종 사고에도 신속하게 대응합니다. 화재 예방을 위해선 전 소방관서 8,400여 명이 특별 경계 근무에 나섭니다. 이번 추석은 이동인구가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감염 예방과 귀성객들의 편의를 위해 도시철도와 버스 터미널 등에 대한 방역과 안전관리는 더욱 강화됩니다. 부산 지역 중증장애인과 결식 노인 등에 대한 긴급 지원 등 복지 서비스는 추석 연휴에도 평소와 다름없이 제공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김윤정입니다.